원래 이 세계는 엄청나게 발전된 세계로 변했다. 하지만 10년이 지나고 어떤 탑이 생긴다. 이 탑은 괴물의 탑이라는 이름이 생기고, 그리고 또 다른 게 나오는데 그것은 포탈이라는 어떤 것이다. 이 포탈로 사후세계를 갈 수 있다. 지옥? 아니면 천국? 아니면 우주? 그것도 아니면 네더. 그 정도나 많은 세계가 있다. 그리고 여기에서 일하고 있는 한 청년이 있었다. 과연 그 청년은 이 세계를 구할 수 있을 것인가? 오늘 괴물은 없겠지? 아, 진짜 오늘은 괴물 없을 것 같은데. 에이, 괴물 없을 것 같으니까 여기 털어버려야겠다. 다이아몬드? 왜 이렇게 많이 있담? 소지품들이. 역시나 괴물의 탑이라서 그런가. 아이템들이 엄청 많네. 에이. 근데 위층에 처음 가보는 거지만 위층에 한번 가보자고. 아무도 없다. 어? 저건 또 뭐지? 저기서 괴물이 소환되는 거였구나. 야, 아, 철골렘, 아, 철골렘? 아, 로봇? 로봇? 아, 몰라. 안 되겠어. 이렇게 돼 이상. 이 정도까지는 안 하려고 했지만 죄송합니다, 아저씨.
뭐 하는 겨? 잠깐, 거기 왜 들어가? 아니, 이건 무단 침입이야.
아, 어쩌라고요?
신고당하고 싶구나. 그래, 원하는 대로 해주지.
응? 아, 죽어, 죽어, 죽어. 아, 이야. 오, 내가 괴물을 물리쳤다. 예. 흐흐, 내가 드디어 괴물을 이겼다. 아저씨.
응? 응?
아니에요. 아저씨. 왜? 안에 잠깐 들어가도 돼요? 된단다. <laughs> 응? 철검 또 챙겨야지. 어? 어, 거기 경찰서죠? 여기에 도둑이 아니야! 이 나쁜 놈아! 어? 해 또 죽여버렸다. 아저씨, 비밀로 해줘야 돼요. 안 그러면 해버릴 거니까. 어, 알겠네. 못 믿겠어! 아!